아, 그러면 박성재 법무부 장관 나오셔서 두 건의 재의의 건에 대하여 재의 요구 이유를 설명해 주시기 바랍니다.
존경하는 김진표 국회의장님, 그리고 여야 의원님 여러분, 저는 오늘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이십팔 일 국회에서 처리한 화천대유 오십억 클럽 뇌물 의혹 사건의 진상규명을 위한 특별검사의 임명 등에 관한 법률안과 대통령 배우자 김건희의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조작 의혹 진상규명을 위한 특별검사 임명 등에 관한 법률안에 대한 정부의 입장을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정부는 이 법률안들의 문제점을 의원님께 소상히 설명드리고 법률안들에 대한 재의를 요청드리고자 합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그리고 의원님 여러분, 첫째, 특별검사는 기존 수사기관의 수사가 미진하거나 수사의 공정성이 의심되는 권력형 부쟁, 부정부패 사건 등에 대하여 예외적으로 도입되는 제도입니다. 그런데 우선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의혹 사건은 지난 정부 검찰이 이미 이 년 넘게 과도하다는 비판을 받을 정도로 강도 높게 수사하고도 김건희 여사에 대하여 기소는커녕 소환조차 하지 못한 사건입니다. 또한 수사 대상이 김건희 여사가 대통령과 결혼하기도 전인 십이, 십삼 년 전의 일로서 특별검사 수사가 필요한 권력형 부정부패 사건이라고 할 수도 없습니다. 특히 이 사건을 고발한 더불어민주당 측이 특별검사까지 추천하여 수사하게 된다면 전형적인 이해충돌에 해당한다고 할 것입니다. 다음으로 오십억 클럽 뇌물 의혹 사건은 이미 상당 부분 실체가 밝혀져 재판이 진행되고 있는 대장동 본류 사건과 불가분의 관계에 있습니다. 그동안 검찰은 오십억 클럽 사건 수사를 통해 박영수 전 특별검사 등을 구속 기소하고 오십억 원을 받은 곽상도 전 국회의원의 아들을 불구속 기소하는 등 철저한 수사를 진행하여 왔습니다. 이와 같이 이미 상당 부분 실체가 밝혀진 사건에 대한 특별검사 도입은 진행 중인 수사와 재판에 부당한 영향을 끼쳐 오히려 실체 규명을 방해하는 결과를 초래할 것입니다. 또한 대장동 개발 비리를 주도한 김만배 등이 대장동 개발 사업의 대가로 돈을 줬다면 그 상대방은 당연히 인허가권자인 당시 이재명 성남시장의 측근일 수밖에 없고 실제 법원의 재판을 통해 확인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당을 배제한 채 야당만이 특검을 추천한다면 더불어민주당 측 인사에 대한 방탄수사로 진행될 가능성이 농후할 것입니다. 둘째, 헌법상 삼권 분립의 원칙의 예외인 특별검사 법률안은 여야 합의를 전제로 고도의 정치적 중립성을 가진 특별검사를 임명하는 내용이어야 합니다. 헌법상 삼권 분립 원칙의 예외로 특별검사를 도입할 경우 다수당의 전횡을 막기 위해 여야 합의로 처리하는 것이 삼권 분립 원칙을 존중한 그간의 헌법적 관례였습니다. 노무현 전 대통령께서도 이천삼 년 십일월 측근들을 수사 대상으로 하는 특검 법안에 대하여 재의를 요구하면서 검찰 수사와 소추권은 헌법상 정부의 고유한 권한이고 국회의 다수당의 횡포로부터도 검찰의 수사와 소추권이 보호되어야 한다는 견해를 밝히신 바 있습니다. 아울러 현행법은 검사의 정치적 중립을 보장하기 위해 여러 제도를 두고 있는데 특별검사 역시 검사와 동일한 권한을 행사하고 동일한 책임과 의무를 부담한다는 점에서 고도의 정치적 중립성이 요구되므로 그 임명 방법은 어느 직위보다도 중립성을 담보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법률안들은 여야 합의 없이 만들어진 법안이고 여당의 추천권을 배제한 채 야당에게만 특별검사 추천 권한을 부여하여 특검을 임명한다면 정치적인 편향성을 이유로 수사 결과에 대한 공정성에 논란을 가져올 것이 명백합니다. 셋째, 국회의원 선거 기간 동안 수사 사항이 실시간으로 언론에 보도될 경우 선거의 공정성을 심각하게 훼손할 우려가 큽니다. 이 법률안들은 특별검사의 추천권자를 야당으로 한정한 특별검사 법률안 중 국회의원 선거일이 수사기간에 포함되어 있는 유일한 사례일 뿐 아니라 수사 과정을 무제한으로 언론 브리핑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이 법률안들이 시행되면 제이십이 대 국회의원 선거일인 이천이십사 년 사월 십일 전부터 특별검사의 수사가 진행될 수 있는데 선거기간 내내 행해지는 수사 언론 브리핑을 통해 선거에 큰 영향을 줄 것이 명백하고 선거의 공정성을 기반으로 하는 민주주의의 원리를 침해할 우려가 큽니다. 특히 여야 합의 없이 일방 처리된 특검 법안으로 임명된 특검에 의한 언론 브리핑은 그 내용의 공정성과 중립성을 담보하기가 더욱 어렵다고 할 것입니다. 대통령을 수반으로 하는 행정부는 공정한 선거관리를 할 의무가 있고 국민의 선택권과 공무담임권을 보호할 책임이 있습니다. 선거를 공정하게 관리할 책무가 있는 대통령으로서는 선거의 공정성을 심각하게 훼손할 우려가 있는 본 특검 법안들에 대하여 재의 요구를 하여야 할 의무가 있습니다. 넷째, 본 법안들은 수사 범위를 모호하게 정하고 있어 헌법상 법률의 명확성 원칙, 비례의 원칙에 어긋납니다. 역대 어느 특별검사 법률안도 특정 개인을 상대로 수사 범위를 무제한으로 설정한 적은 없습니다. 그러나 도이치 특검 법안은 수사 범위를 무제한으로 설정하고 있는 점에서 문제가 있습니다. 이 법률안은 수사 대상을 제이 조 제일 호에서 대통령 배우자 김건희 및 가족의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과 기타 상장회사 주식 등의 특혜 매입 관련 의혹 사건, 제이 조 제이 호에서는 이 사건의 수사 과정에 범죄 혐의자로 밝혀진 관련자들에 의한 불법행위, 그리고 제이 조 제삼 호에서는 제일 호 및 제이 호의 의혹 등과 관련되어 수사 과정에서 인지된 사건으로 정하고 있습니다. 이는 대통령 배우자와 가족은 물론 관련자들로 몰리기만 하면 모든 혐의를 무한정 수사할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구체적인 단서와 상관없이 사실상 모든 혐의에 대해 무한정으로 수사할 수 있도록 수사 범위를 모호하고 광범위하게 정한 것은 헌법상 법률의 명확성 원칙, 비례의 원칙에 명백히 어긋납니다. 마지막으로 본 법률안들에 따르면 수사 인력과 기간이 전례나 사건 성격에 비추어 과도하고 예상되는 예산 규모도 수백억 대에 이르러 부적절합니다. 이 법률안들은 수사 대상이 삼, 사 개 항목에 불과함에도 수사 대상이 열다섯 개 항목으로 역대 최대 규모였던 국정농단 특검과 수사 인력과 수사 기간이 동일하거나 두 배 이상 과도합니다. 그리고 검찰에서 상당 기간 수사를 받았거나 법원 재판을 받고 있는 관련자들을 특검이 다시 소환한다면 이중수사, 과잉수사의 폐해가 극심할 것입니다.
존경하는 의원님 여러분, 저는 오랜 기간 동안 이어져 온 특별검사의 법안에 대한 여야 합의 전통에도 불구하고 이런 법안들이 여야 간 충분한 협의 없이 일방적으로 의결된 점에 대해 매우, 매우 유감스럽고 안타깝게 생각합니다. 헌법상 삼권 분립의 예외로서 특별검사 제도의 취지, 공정한 선거의 중요성, 법률안의 헌법 위반 소지, 진행 중인 재판과 수사에 대한 부당한 영향 가능성, 사건 관계자들에 대한 인권 침해 우려 등을 종합적으로 살펴주실 것을 간곡히 요청드립니다. 감사합니다.